여기 잘못했으면 잘못했습니다 하고 사과를 해도 모자랄 판에 굳이 말을 얹어 문제를 키우는 인물이 있습니다. 현대판 매국노라 불리는 인물인 빅토르 안인데요. 한국에 복귀한 뒤 요상하게 문제가 연이어 터지는 성남시청 빙상부 코치직에 지원했다가 여론의 거센 반대에 정면 대응하기로 마음먹은 것 같죠. 하지만 우리가 믿고 응원했던 대한민국 국가대표 출신의 공산권 떠돌이 빅토르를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연금 먹튀 논란 등 그의 과거 발언을 종합해 자가당착에 빠지고 마는 그의 거짓말 릴레이를 널리 알리기도 하고요. 덕분에 이제 그를 빙상계 부정의 피해자라며 감싸는 분들은 줄어든 것 같죠. 오늘은 국가대표로 국제대회 메달을 땄을 때 우리 세금으로 지급하는 평생연금을 일시불로 수령해 러시아로 도망간 혐의에 대해 따박따박 따지는 소련 남자 빅토르 안에 대한 이야기 이모저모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논리를 가져왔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공산주의 국가 전문가 빅토르 안이 최근 국내 복귀를 추진했다가 처참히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그냥 입 다물고 조용히 귀국해서 조국 러시아의 품에 안겼으면 좋았을 텐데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근황을 알린다며 구구절절 글을 적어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빅토르 안의 한국 체류 소식이나 그의 과거 귀화 및 연금 일시 수령의 진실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성남시 코치직 공채에 응시한 뉴스가 보도되자 논란이 일어나 과거 그의 언행 이모저모가 도마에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성남시청에서 코치직 자리가 난 것도 굉장히 한심합니다. 최근 성남시는 직전까지 빙상단을 이끌던 손세원 감독과 재계약을 하지 않기로 결정하며 시 산하 쇼트트랙팀 코치 공개 채용 공고를 냈는데요. 손 전 감독은 2018년 지방선거 당시 학생 선수와 학부모 등을 특정 정당원으로 가입하도록 하고 이들에게 당시 성남시장의 선거사무실 개소식에 참석하도록 독려해 한 차례 구설에 올랐던 인물이기도 하죠. 한편 과거 한국을 배신하고 소련으로 귀화했던 빅토르 안은 중국 쇼트트랙 대표팀 코치진을 맡아 베이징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획득하기도 했죠. 당시에도 그는 중국팀이 우승하자 소리 지르며 손까지 치켜들어 논란을 낳았고요. 물론 스포츠에 정치가 어디 있냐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중국, 일본과 한국 사이의 관계는 그저 정치 이슈로는 설명되지 않는 미묘한 감정선이 있습니다. 이런 국민 정서를 싹 무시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커리어는 커리어라고는 하지만 최소한의 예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실제로 축구 한국 대표팀을 이끈 벤투 감독이 모국인 포르투갈을 상대로 승리할 때도 젠틀한 모습으로 평정심을 유지해 현지 언론이나 대통령의 호평을 받기도 했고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안현수는 마지막 남은 국민들의 지지까지 잃어버리게 됩니다. 러시아로 넘어간 것은 파벌 싸움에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도망간 것이었다며 옹호해주던 마지막 마음까지 짓밟아버린 것이었죠. 이런 걸 자업자득이라고 하고요. 이런 그가 성남시청팀 코치직을 지원했다는 소식이 알려졌기에 우리는 공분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이제는 그의 위선과 거짓말이 하나하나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스레 한때 2006년 토리노 동계올림픽에서 3관왕에 오르며 한국 쇼트트랙 대표팀의 최고 에이스로 섰던 그가 귀화하게 됐던 원인에 대해서도 이목이 집중됐는데요. 그는 2014년에 기자회견을 자처해 러시아 귀화 이유를 밝힌 적이 있었고 그중 제일 큰 것이 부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2008년 좋은 대우로 성남시청에 입단했는데 한 달 만에 부상을 당했다.
믿고 영입한 시청에 보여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서 빨리 좋은 모습을 보여야겠다고 많이 노력했다. 그러나 계약이 끝나는 해에 팀이 해체됐고 여러 문제로 시끄럽고 부상도 있어서 다른 시청팀을 알아보는 것도 쉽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올림픽을 꼭 한 번 더 나가보고 싶었다. 나를 위한 선택이었고 모든 걸 감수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내린 결정이기에 후회는 없다. 가슴의 국기는 나에게 중요하지 않다고 강조해 말했는데요. 구구절절 길지만 결국 하나입니다. 내 이기심에 조국을 버렸다. 문제의 상황을 정면 돌파하기보단 쉬운 길을 택했다. 국가대표로서의 책임감은 생각한 적 없다라고요. 그럼에도 그는 정말 악마의 재능을 지닌 천재이자 바보입니다. 그는 한국을 떠나 정착한 러시아에서도 국가대표로 뽑혀 꽤나 오랜 기간 동안 왕좌에 있었습니다. 소치 올림픽에선 1.5km 결승전에서 동메달, 1km 결승전에선 금메달을 연달아 수상하는 기염을 토해낸 바 있고요. 세계 선수권 경기에서도 꾸준한 성적을 기록했죠. 그러다 그의 출신지인 평창에 출전해 제 딴에는 화려하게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고 한국에 돌아와 살려고 했나 보지만 러시아 선수단 집단 도핑 의혹이 터져 참가가 불발돼 은퇴하고 말았는데요. 그는 돌연 중국 쇼트트랙 기술 코치를 역임하며 지도자로 데뷔하게 됩니다. 그리고 뒤이은 올림픽에서 한국에서 퇴출된 또 다른 인물인 김선태 감독과 함께 중국 대표팀을 이끌어 금메달을 수확하는 성과를 내기도 했죠. 이에 중국 매체는 난리가 났습니다. 당연할 겁니다. 자신들이 못 잡아먹어 안달인 한국의 영웅이었던 비운의 천재 선수가 중국에 와서 오성 홍기를 가슴에 달고 환호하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한 중국 매체는 이때를 기억하며 현역 시절 6개의 올림픽 금메달을 딴 쇼트트랙 스타 빅토르 안이 이번 중국 대표팀에 합류했다. 중국의 우승에 도움을 줄 생각밖에 없는 것 같다라고 극찬하기도 했고요. 그의 이기적인 행적이 알려지자 정말 일부의 사람들은 화려한 수상 기록과 실력을 겸비하며 코칭까지 완벽하게 해낸 빅토르 안이 성남시청 코칭에도 좋은 영향이 있을 것이라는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최민정을 포함한 선수단은 집단으로 성명을 내서 실력에 입각해 코치를 뽑아주길 바란다는 말을 하기도 했지만 절대 다수의 국민들에게는 씨알도 먹힐 말이 아닙니다. 어른들이 매번 하시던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먼저 돼야 한다는 말입니다. 안현수가 토리노 올림픽에서 얼마나 영웅이었든 실력이 어떻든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가까운 대한민국 네 글자와 태극기를 아무렇지 않게 팔아넘기는 태도를 지닌 그를 우리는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러시아에서 훈장받는다고 한국의 선수 양성 기술을 유출하는 대가로 1억 5천만 원이라는 푼돈을 준다고 충성하고 중국 대표팀이 금메달 땄다며 함성 지르고 또 편파 판정에 대해서는 모르쇠로 일관하는 사람은 코치 자질은커녕 한국 국가대표 출신으로서의 예우도 받을 가치가 없습니다. 그런 그는 이번에 해명이라면서 그를 향한 각종 이야기에 하나하나 반박합니다. 우선 첫마디에 앞으로 하는 말은 전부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암시하는 사기꾼들의 전형적인 발언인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 한치의 거짓 없이 말씀드리겠다는 말로 시작합니다. 귀화를 제안받은 상황부터 시작해 이중국적이 가능할 줄 알았다는 철없어 보이는 척하는 궤변도 늘어놓았고요. 뜬금없이 일시불로 수령한 연금에 대해서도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수령한 일시금은 돌려드리는 게 맞다고 판단해 심장수술이 필요한 아이와 재활 및 치료가 필요한 운동선수 후배에게 전액 기부했다. 앞으로 어떠한 이유에서든 귀화를 선택해 받아야 하는 국민들의 비판을 겸허히 수용하고 오해들은 쌓이지 않도록 최대한 목소리를 내겠다라고요.
그런데 이 사건은 비단 한국에서만 주목하고 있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의 조국 러시아에서 한 통의 편지가 날아온 건데요. 개인적으로 연락을 취해도 됐을 텐데 아예 온 언론에 대문짝만하게 실었습니다. 마더 러시아 조국은 빅토르를 찾는다. 어서 조국의 부름을 받고 귀국하라 라고 말입니다. 뭐 겉으로는 러시아 코치직을 제안하는 뜻이었지만 또 누가 알겠습니까? 빅토르가 그토록 피하려고 했던 징병인지 말입니다. 그가 군복을 입고 있는 모습이 언론에 1초라도 나가면 그 선전 효과도 대단할 테고요. 물론 어떤 이유로든 전쟁은 반대하지만 우리의 자존심을 짓밟고 배신했으면서 한국에 다시 기어들어와 이득을 챙기려고 하는 그 뻔뻔함을 생각하면 일면 에휴라는 생각까지 들기도 하죠. 그의 행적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는 바로 뻔뻔함입니다. 당장 빅토르 안이 대대적인 한국행을 결정한 것 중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러시아에서 최근 큰 법안 하나가 통과됐기 때문입니다. 바로 자신의 조국에서 징집되는 대상에 그가 속했기 때문인데요. 어릴 때 뭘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한국전쟁을 지원한 공산세력 국가는 하나하나 다 짚으려고 작정을 했는지 상황이 여의치 않자 이제는 한국으로 돌아올 기회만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빅토르 안. 그의 여러 만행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주기에는 너무나 많은 행동과 말실수를 했기 때문에 그의 본성은 그저 박쥐라고 이해할 수밖에 없는 것 같죠. 후배 선수들은 그의 모습을 반면교사 삼아 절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길 바랄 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